공포의 주둥아리 강보라입니다. 음. 아니요, 실은 <laughs> 오늘 썰풀은, 아 참, 저 머리 잘랐어요. 완전 숏 단발로. 아, <laughs> 가발 같아요. <laughs> 아니, 제가 알바를 뛰러 노래방을 나간다 했잖아요. 하루를 나갔어요. 하루. 그냥 일주일에 한두 번 나가는데 한 번 나가나? 하는데 제 화장한 모습에 이제 이제 드레스 이런 거 입은 모습에 반해갖고 계속 시간 연장을 해줬어요. 시간, 시간으로 돈을 번다고 하니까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만 연장했어요. 이제 지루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너는 뭐 할 얘기 없냐. 나는 계속 들어주는 쪽이니까 들어주고 그 들어준 그 상대의 이야기로 그 상대의 이야기로 말을 계속 이어가고 이어가고 들어주면 장난쳐주고 막 이제 웃어주고 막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이제 나도 모르게 나 유튜브에 오빠 이랬어. <laughs> 그랬더니 아 그럼 내가 봐줄게, 구독해줄게, 봐봐 이러더라고. 그랬고 나는 그냥 아무렇지 개의치 않게끔 내 쌩얼이나 내 화장한 거나 그 얼굴이 그 얼굴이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갖고 내 올백머리도 그 얼굴이 그 얼굴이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오빠가 딱 한번 우리 한 시간 동안 네가 유튜브 깔아놓은 게 열한 개 정도 되니 열두 개 정도 되니까 그거 볼까? 이러더라고. 그랬고 그래 오빠 그러자. 그리고 어차피 또 시간 또 연장한다며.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그래 그럼 보자 이러고 해갖고 이제 틀어놓고 막 나는 자뻑에 빠져갖고 막 혼자 웃고 있었어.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 너무 웃겨갖고 아 막 이러면서 웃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거야. 쉬, 쉬 계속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대체 왜 그래 오빠 그랬어. 그랬더니 <laughs> 나한테 하는 말이 이러는 거야. 너 여자가 하나를 알려주면은 열을 아는 게 여자가 아니야. 알았지? 무슨 말이야? 그랬어. 자기가 이러는 거야. 너 몇 살이야? 그래서 내가 forty 이랬어. 그랬더니 자기가 너 forty야? 그랬더니 어, I'm forty. 네 이랬어. 그랬더니 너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이러는 거야. 왜? 그랬더니 내가 forty 그러면 I am forty라고 하는 게 아니라 I'm four, 아, 아, fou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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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어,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대체적으로 남자가 여자를 똑똑하게 좋아, 똑똑한 걸 좋아하긴 하지만 자기보다 똑똑한 거, 너무 똑똑한 걸 티내는 걸 좋아하는 남자는 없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티, 뭔 티를 냈냐고 그거 가지고. 원래 남자가 하나를 알려주면 여자가 열을 아는 게 정석이다. 어? 그건 배움이다. 오빠로 인한 배움. 그랬더니 말이 또 그렇네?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방송을 다 봤어. 내 방송을 다 보더니 딱 이러는 거야. 야, 너 너한테 내가 지금 투자를 얼마를 했는데 이거를 보여주는 거니? 이러는 거야. 왜? 이랬더니 난 너를 이뻐서 지금 내 옆에 두고 공주처럼 모셔두고 술도 먹지 마라. 노래도 하지 마라. 노래도 내가 안 한다 그랬어. 노래하라 그랬나. 아, 노래하기 싫어. <laughs> 아니, 접대부가 노래하라 하면 해야지. 아니, 오빠 난 목 아파. 노래하기 싫어. 오빠 해. 내가 눌러줄게. <laughs> 나 노래 안 해. <laughs> 그래, 그럼 너 노래하지 마. 너 이쁘니까 앉아있어. <laughs> 술 먹어? 아, 오빠 지금 몇 시간째야. 나 술 못 먹어. 나, 나 오바이트 쏠라 그래. <laughs> 그래, 술 먹지 마. 음료수 잔뜩 갖다 줘. <laughs> 음료수만 먹었어. <laughs> 얘기 들어줘. 얘기는 잘 들어줘, 내가. 얘기 엄청 들어주고 그거에 대한 거에 답변을 다 해주고 막 그래. 그거에 마음에 들었던 거야. 근데 유튜브 방송한 걸 보더니 실망을 한 거야. 너 화장하고 나와! <laughs> 화장해! 알았지? 이게 뭐야? 네 쌩얼이야? 이게, 이게 진실한 네 모습이야? 아, 홀딱해. 내가 지금 너한테 사기당한 거야? 뭐 이러는 거야. 아니야, 오빠. 뭔 사기야. 내 쌩얼이 어때서 이쁘고만 봐봐. 눈 크고, 어? 얼굴 하얗고 이쁘잖아. 야, 달걀 귀신이야. <laughs> 그래, 아, 제가 쌩얼이 그렇게 못생겼어요? 아, 어, 귀엽지 않아요? 지금 머리도 단발로 쳐가지고 덜 작게 쳐가지고 학생 같고 귀엽지 않나? 난 내 쌩얼에 되게 자신만만한데 맹세하라는 거예요. 너 쌩얼로 한 번만 더 유튜브 찍으면 가만 안 놔두고. <laughs> 다른 시청자 개념을 네가 왜 망치고 있냐는 거예요. 슬슬 기분이 나빠질라 해. 나도. 근데 오빠 그만하라고. 화장하고 나오겠다 그랬어. 근데 오빠 나는 솔직히 그냥 공포의 주둥아리지. 어? 제목이 타이틀이. 네, 이뻐 보이려고 막 저기 하려고 아니 아줌마 스타일로 그냥 막 나가갖고 어? 말을 재밌게 하는 것이 주도, 주도권이지. 그냥 주제지. 어? 막 이쁜 모습으로 보여주려고 하려고 했으면 이거 아예 시작도 안 했다. 내가 그랬어. 그냥 있는 그 자체로 쌩얼로 나가갖고 그냥 말을 재밌게 해주는, 말을 재밌게 내게 해주는, 그냥, 그냥 잠깐 잠깐 웃음 터지게 나오게 해주는 그런, 그런 주제다. 근데 오빠가 화장을 해라 마라 하면 그렇지 않냐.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네 모습에 반해 있는데 환상이 깨지잖아. 환상이.
<laughs> 얼마나 환상이 깨졌으면 자기 옆에 내 모습을 보고 지금 몇 시간째, 네 시간째, 다섯 시간째 놀아주고 있는데 지금 그 모습이 아니고 지금 딴 모습을 봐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 그거를 내가 자꾸 그럼 보지 말라고, 보지 말라고 내가 계속 달랬어. 보지 말라고. 지금 내 아니야, 이미 깨졌어, 환상이. <laughs> 이미 환상 깨졌어. 네 쌩얼이 진짜 이거냐. 오빠 지금 술 취해갖고 그런 거야. 쌩얼도 볼만해. 매력 있어. 지금 술 취해갖고 보니까 내가 괴물로 보이는 거야, 오빠. 그리고 내가 올빼기 실은 안 어울려. 안 어울리는데 그냥 깜 제끼고 묶고 그냥 그냥 평범한 생활, 일상생활로 해서 찍으려고 하니까 그렇게 된 거야. 몇 번을 달랬어. 근데 아니야. 상처받았어. 그 사람이 이미 상처를 받아버렸어. 어떻게 복구가 안 돼. <laughs> 복구가 안 돼. 달래지도 않아. 그래갖고 슬슬 짜증이 나는 거야. 근데 시간이 아직 두 시밖에 안 됐어. <laughs> 그 이종 노래방이 이제 이십사 시로 풀렸잖아요. 자, 그러면은 나 내일 쉬니까 그래, 잊을게. 내가 유튜브 네 모습 잊어버릴게. 아니, 그건 너의 또 다른 모습으로 저장해 둘게. 그래, 참, 나는 지금 네 모습이 좋다. 나 볼 때는 꼭 화장을 해라. 꼭 화장을 해라. 알았지? 약속을 굴떡같이 했어. 꼭 화장을 하겠다고 약속을 딱 진짜 딱 손가락 걸었어. 약속을 했어. 화장을 꼭 하겠습니다 하고. 그리고 나서 얘기를 또 이어갔어. 막 이어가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 근데 또 연상이 되나 봐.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왜? 또 왜 그래? 오빠 뭔데? 어? 말해봐. 뭐야? 또 뭐가 그러는데? 자꾸 스쳐, 네 쌩얼이. <laughs> 아니, 그렇게 차이가 나냐고. 화장한 거랑 안 한 거랑. 그렇게 차이가 안 돼. 아니, 나 화장하고 찍고 싶지가 않아, 오빠. 그냥 유튜브는 쌩얼로 그냥, 그냥 나 자체로 나가고, 밤에 나가는 거는 화장을 하고 해서 나를 못 알아보게끔 하고 싶다고. 나는 솔직히, 어? 누가 누군지 구분 못하게 하고 싶다고. 나는 솔직히, 어, 어느 순간에 내가 진짜 어쩌면 유, 유명세를 탈 수도 있는데, 구분 못하게 하고 싶다고 나는 오빠. 그래서 내가 그래, 네 입장도 그렇겠다. 솔직히 지금은 오십오만 명이겠지만, 오십오 명이겠지만 언제 오십오만 명이 될, 수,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 그렇겠다. 음, 그래. 그러니까 떨쳐버려, 오빠. 안 보면 되지. 구독자에서 빠져. 내가 그랬어. <laughs> <laughs> 그래, 알았어. 하지만 절대 너 화장하고 다녀. 화장 낮이고 밤이고 화장하고 다녀. 알았지? 알았어. 화장하고 다닐게. <laughs> 화장하고 원피스 입고 다녀. 너 그게 제일 매력적이야. <laughs> 알았어, 오빠 약속. 캐주얼 안 입고 화장하고 원피스 입고 그러고 다닐게. 약속을 했어. 또 재미.